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궁금한 게 선생님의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도화살은 어떤 네,
음, 음, 음. 도화. 이제 뭐 우리 어, 도화는 요즘은 예전에는 도화 사람이 굉장히 안 좋은 살로 어, 취급을 받았대요.
네, 네,
어, 도화가 있으면 보통 여자들 같은 경우는 일부 종사를 못한다. 바람을 핀다. 음, 그래서 어, 예전에는 뭐 궁합을 봐서 며느리감이 도화가 있다 그러면 결혼을 안 시켰겠지. 가능하면. 근데 요즘은 도화가 어, 좋은 쪽으로 많이 써요. 사람을 끌어들이는 힘이 있어야 되거든. 응?
그쵸.
응, 응. 사람이 끌어들이는 힘이 있어야 되고 인기가 있어야 되잖아. 응? 그러니까 연예인들의 사주를 보면 큰 연예인 보통 도화가 많이 있어요. 응? 어, 그래서 내가 꽃이 되고. 그래서 도화살은 요즘 뭐 연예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이나 어, 예술을 하거나 이런 분들한테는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도화가 없으면 그 사람들은 사람을 끌어들일 수가 없어. 그런데 이제 보통 평범한 사람들이 도화가 있으면 뭐가 힘드냐면 나는 가만히 있어도 내가 바람을 안 피워 필 생각도 없는데 가만히 있어도 자꾸 사람이 붙는 거지. 사람이 붙다 보면 정분이 날 수도 있잖아.
음,
그러니까 도화가 있는 사람들이 보통 좀 일부 종사하기가 힘들어요. 요즘은 그런 걸 아는 사람들은 그 내가 그걸 풀어먹으면 돼. 연예인을 하든 뭘 하든 그래서 뭐 영업을 하든 그 장사를 해갖고 사람들 상대를 많이 하잖아.
음,
그러니까 그런 대로 써먹으면 어, 도화살을.
네.
그런데 그렇지 않고 그냥 평범하게 조신하게 남편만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은 도화살을 갖고 사는 사람들은 힘들어요. 어, 그러다 보면 나도 내가 의도치 않게 뭐 다른 사람을 볼 수밖에 없고, 어? 그러다 보면 일부 종사를 못하지. 어? 그래서 극과 극을 달린다고 보면 돼요. 어, 음.
아, 그러면 만, 자기가 도화살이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저는 백 퍼센트 신점을 보는 사람이다 보니까 사실은 생년월일을 크게 안 따지고 보잖아요. 그거는 이제 명리 쪽으로 해서 내가 갖고 태어난 연, 월, 시, 예, 그거를 풀어서, 어, 풀어보면 이 사람한테 도화가 있다.
음,
뭐 공방살이 있다. 누구나 어떻게 보다 하면 살은 조금씩 갖고 있어요. 어, 그래서 그 도화를 갖고 있는 사람은 그 도화를 적절하게 잘 써먹으면 돼요. 어, 그러니까 내가 영업을 한다든지, 어, 사람들 많이 상대하는 장사를 한다든지, 그러니까 사람을 끄는, 끄는 그거에, 그러니까 그 길을 쓰면 내가 부부지간에 살면서, 어, 내가 겪지 않아도 될 건 안 겪고 넘어갈 수도 있죠. 예전에는 도화살이 있으면은 여자가 도화가 있으면 저거는 뭐 기생, 어, 그쵸?
네.
음, 기생팔자라고 그러고 그랬는데 요즘은 이 도화가 굉장히 좋게, 어, 해석이 돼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봐도 도화가 있다 그래서 다 나쁜 건 아니에요.
이 도화살의 대표적인 연예인이 현아 씨란 말이에요.
음. 아, 그래요?
네.
음.
현아 씨가 그 포미닛
현아가 누군지 몰라.
미안해. <laughs> 알잖아.
원더걸스 탈퇴한 멤버.
어, 몰라. <laughs>
하여튼 그분이 제일 유명하고 그 사람 때문에 도화살이 약간 유명해진 이유도 있거든요. 그러면서 도화살 메이크업.
얼굴에 홍조.
나도 예, 예.
어, 도화살이 있는 여자들은 여기 얼굴에 홍조를 좀 띄죠. 예, 예.
음.
음.
또 다른 특징이 있을까요? 뭐 아니면 조금 그렇게 비슷하게 메이크업으로 따라할 수 있는 방법이라든지.
음. 근데 그게 메이크업으로 따라할 수 있는, 있을 수 있을까요? 갖고 태어난데 어, 사주 안에 있어야지. 물론 뭐 어, 가끔 보면 뭐 성형도 그렇게 하면 된다고 하고 그러는데 저는 이거는 생각이 다른 거예요. 틀린 게 아니라 다른 선생님들은 그렇게 해서 된다는 분들도 있는데 이거는 내 주관적인 생각. 그러니까 저희는 또 이제 제가 신점만을 보다 보니까 예를 들면 내가 제 이름을 어디 가서 명리로 풀면 백 분이 보시면 백한 명이 다 나쁘다고 가르라 그래, 이름을. 근데 나는 그 이름을 안 바꾸고 여지껏 살고 있잖아.
네.
그러니까 그게 이제 보, 보는 관점이 차이인 거예요. 갖고 태어난 거를 따라해서 된다? 나는 안 된다.
아예 없는 거를 창조할 수는 없다.
네. 그랬으면 우리 날라다녀. 응. 그래서 그거는 근데 부족함을 채울 수는 있어요. 우리가 뭐 굿을 하거나 치성을 하거나 기도를 드리는 것도 없는 거를 만들어 줄 수 있는 게 아니고 이 사람이 있는데 못 써먹거나 무엇인가에 의해서 어? 이 사람은 충분히 이거를 이걸로 잘 될 수 있는 사람이 무엇인가 이렇게 가려졌을 때 기도든 뭐든 부족한 부분은 있으면 우리가 채워주, 채워달라는 거잖아. 채워는 줄 수 있어요, 신령님이. 그런데 없는 거를 갖다 주진 않거든. 그게 똑같은 걸 것 같아요. 근데 내 생각이에요. 음. <laughs>